이천이십오 년 이월 첫째 주는 특별하고 새로운 기운이 가득한 시기입니다. 이번 주 운수대통할 띠 세 가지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첫 번째는 말띠입니다. 말띠는 이번 주 재물운과 귀인의 운이 함께 들어오는 시기로 직장과 사업에서 뜻밖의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특히 금전적 기회를 잡는데 유리한 주간이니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. 두 번째는 돼지띠입니다. 돼지띠는 이번 주 연애운과 금전운이 동시에 상승하는 시기입니다. 특히 주변 사람의 도움으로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주간이니 귀인의 조언을 놓치지 마세요. 마지막 띠를 호명드리기 전에 사주대감이 뿌리는 현금 오십억을 눈치껏 받아가세요. 삼 초 안에 화면에 복주머니를 빠르게 두 번 눌러 재물을 받아가세요. 삼, 이, 일. 구독을 누르지 않으면 들어오지 않습니다. 삼, 이, 일. 마지막으로 댓글에 소원을 적으면 모두 이루어집니다. 마지막은 양띠입니다. 양띠는 이번 주 중요한 계약이나 결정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운세입니다. 특히 금전적으로 안정될 기회가 많고 새로운 제안이나 협력 관계에서도 큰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.